Mini skirt on, my body in glitter. Platform sneakers, all the boys want a picture. Two, two foreign cars, I make rich look richer. Save your breath, baby, I'm not going home with ya. Mini skirt on, my body in.
너무 so simple. Pay를 존나 잘 줘. 생각해봐. 그거 몇 개 찍. 아니 그 내가 개새끼한테 이게 좀 갚아줄 게 있어.
마요네즈 어딨어, 엄마?
내가 씨발 켜가지고 어?
저 뒤에.
이 새끼 딱 있을 때 어?
밥통
다 우리.
2시간 넘었어?
그래.
어머.
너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.
아니 나는 일어나지를 않길래 그냥 냅둬버렸지. 오늘 또 오후에 간다는 거 같으니.
근데 어제 애들하고 애들 카페 가고 싶다 해서 3시 반으로 바꿨는데.
카페를 어디로 가?
성수동이. 명금 언니 거기 갔다가. 이게 노글루 속눈썹이거든요. 그 글루 때문에 진짜 못 붙였었거든요. 근데 이걸로 하고는 완전 착착착 한 진짜 한 2분? 2분이면 끝나고 밖에서도 좋은 게 이거 이렇게 뒤에 이렇게 거울이 있거든요. 거울이 있어서 진짜 좋아요. 완전 good. 짠. 완전 이쁘죠?
일본 가면 이거 무조건 사오세요. 핑크랑 두 개거든요. 두 개 다 있는데 전 핑크보다는 이게 더 이뻐서 완전 진짜 너무 이뻐요, 이거. 이거 무조건 이렇게거든요. 캔메이크 거예요. 어때요? 완전 이렇게 빗어주면 뭐 입을까 고민 중입니다. 어때요? 오늘 완전 잘 됐죠? 반짝반짝.
해외 여행지 많이 가는 곳을 알아봤더니.
국민, 너 그 푸시업 바 가져가도 되냐?
뭐?
노란 푸시업 바.
10,000원?
아니, 그니까 너 없는 동안 쓰려고.
20,000원.
너 오면 다시 돌려줄게.
아, 진짜 김용민 개웃기네.
아, 평일보다 덜.
화요일날 대박. 나 그거 한 번만 보내주면 안 돼? 그 지창이 번지 점프하는 거, 그 영상. 그 중독성이 지려.
그거 개웃기던데? 으아! 그거 아니야?
<laughs> 오, 막 이런.
아, 그거 진짜 웃기던데?
그지 같다지?
맛있겠다.
이 목걸이는 이태원에 있는 편집샵에서 샀고요. 이 반지는 제주도에 있는 편집샵에서 샀습니다.
근데 이게 말하면
손톱은 한 2주 전에 했어요.
근데 얘는 또 얘 기준대로 뭔가 있어가지고
그러면 또 얘기할 거야.
성민이란 친구 아직도 있어?
야, 하영이 외출 전에 너 물어봤는데. 하영이 외출 전에 너 잘 지내냐 물어봤잖아.
어떤 사람? 큰 사람, 작은 사람?
큰 사람, 아, 작은 사람이.
작은 사람.
나 잘하지.
너가 해.
나 어떻게 하냐고? 나 거기서 일했었어. 나 재이보다 먼저 일했었어. 맞아. 나 재이 선배야. <laughs> 그러니까 나 다혜랑 있을 때 같이 일했어.
민석이가
루스 일했어.
퍼플은 나 있을 때 없었어.
민석이는 성격이 어때?
재밌어.
케이크 모델. 뭐야 이거?
내 친구잖아.
아, 제일리비버 구독자야.
구독하고 싶대, 제이야.
하나, 둘, 셋, 넷.
시작!
어쩌라고? 뭐야?
하나, 둘, 셋.
Thank you야.
이거 택시 잡는 거 아니야?
너 잘못됐어. 잘못됐어.
아, 이게 진짜 존나 나빠.
너 존나 뭐라 할 거야.
아, 그러니까 이재희가 존나 나빠 이런 게.
뭐하면?
아, 왜?
일본에서 스티커 사서 꾸몄어요.
아, 혀가 꼬였어 이제.
근데 아니다 아직.
너 눈이 풀렸어.
아, 이거 잘못했어.
아, 너 오늘 주먹 많이 봤네?
너무 좋아.
와, 진짜 미친년이야. 진짜 새롭다. 항상 새로워.
저 새끼 봐.
아, 주먹은 내 담당인데. 아쉬워하네?
그러니까 전혀는 나를 질투한다니까?
아니, 보적고 이런 거 못 써요? 이런 걸 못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다 정상이 아니야. 다 이상해.
아니, 왜? 난 쓸 수 있잖아. 그래, 떡상이야. 이런 거 담으면.
언니, 하나, 둘, 셋.
갸루.
디자인 근데 이 디자인을 진짜 너무 똥손이란다.
아, 왜 저래?
근데 내가 키가 너무 커. 야, 나 안 망.
아, 해프할 때? 아, 이렇게? 누가 뒤로 가래. 깜빡깜빡거리고 있는데 찍어버리네. 싸가 존나 없다. 아마 재희가 올릴 것만 같은데.
근데 나 술 취해서 못 올려. <laughs> 난 안 올려.
존나 웃기다.
들어갔다가 또 나와야 되고 해운대에서 또 나와야 되고. 네.